그냥 안 나갑니다. 나는 촌에서 자랐기 때문에 봤는데 여러분 두꺼비 봤어요? 두꺼비. 두꺼비 그거는 끌어내기 전에는 안 나갑니다. 그런데 파리 잡아먹는 건 뭡니까? 두꺼비요, 예, 두꺼비. 두꺼비인데 파리 잡아먹는다 하는 거 믿을 수 없어요. 못된 일은 눈 깜짝할 사이에 하는 것이 그 문재인의 정신이다. 우리는 개구리에서 도저히 나가고 조국이니 개국이니 하는 것도 문재인 하나가 이 나라를 망치는 일입니다. 그러니 다른 게 없어요. 개구리는 사람 가도 도망가지만 두꺼비는 밀어내면 안 나갑니다. 동전이 있어요. 그러나 파리는 눈 깜짝할 사이에 잡아먹는 게 두꺼비입니다. 근데 저 김정은이 제2 참모는 우리 문 대통령은 소대가리 뭐 생기다 하는데 그 말 듣고 우리 대통령의 참모들은 말 한마디를 못해. 왜 그렇게 김정은이 말 한마디도 못하는지 국민을 이렇게 괴롭히고, 그 다음에 야당 국회의원 국민은 한 마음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놈들은 혈세를 먹으면서 지만 살라고, 지만 살라고. 뭐 공화당이 뭐 배당이니, 어? 만약에 나라가 정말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되면 나라는 대놓고 지만 살아야지. 그래서 여러분 미안하지만은 저 박 대통령 때도 민정수석, 정무수석 구성들 없었나? 이놈들이 무슨 일을 저질러 놓고도 쓱 닦고 한때는 대통령 오른팔이니 좌팔이니 하던 놈들이 그렇게 탄핵해놓고는 이제는 박탄이 무슨 비판이 백판이 어제 뭐 고두도 저고 있나 이놈들. 어?
미안하지만은 여러분 이번에 4일, 5일 국회의원 선거 때는 이거 가리 내가 싹 바꿔야 돼. 이 밥만 먹고 살락하는 놈들 국회의원 바꾸고 여러분과 같이 민족을 지키고자 하는 국회의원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저는 장로로서 전광훈 목사가 정치하려고 한다. 오늘 여기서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사자의 왕입니다. 목사를, 참다운 목사는 왕입니다. 왕, 무슨 대통령, 어? 그리고 그래도 미안하지만 우리나라에 교세가 큰 교회들이, 목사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 나는 오늘 죽어도 한이 없어. 개인으로 치면 내가 둘 서인은 죽이고 내가 죽을 수 있어. 정신 차려. 그러나 전광훈 목사와 그래도 소강석 목사는 무인과 무관같이 내가 존경을 했는데 이것도 어떤 간신들이 잡탕을 썩고 있어. 무관 없는 무인은 없어요. 무인 없는 무관이 없고 국가를 붙들어 놓으면은 나라를 잘 다스리는 게 무인입니다. 전광훈 목사는 오직 나라만 붙들어 놓고 4.15 지나면은 목사로 돌아간다. 여러분, 이 전광훈 목사를 위해서 또 이 민족을 한번 우리가 살리겠다는 위해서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반대! 반대! 반대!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지금 눈이 와서 길이 상당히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다니면서 꼭 넘어지거나 이래서 다치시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빨갱이 다 때려잡고 나서 다치시고 그때 다치셔야 됩니다. 이야, 이거 오늘 눈 이렇게 뿌려주시는 하나님께 그래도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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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 연기까지 뿜어주시네. 자, 이번에는 마지막 연사로, 자, 밤낮으로 고생하시는, 아무래도 이 눈을 맞아서 입이 얼어서 말씀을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김문수 전 경기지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성탄절에 눈을 뜨어주시는 하나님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2019년 올해는 위대한 승리의 해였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2019년 올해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이승만 광장에 모이도록 하셨습니다. 6월 8일부터 전광훈 목사님을 쓰셔서 우리들에게 문재인 퇴진 국민대회를 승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2019년 올해는 대한민국 역사만이 아니라 세계 역사에서 가장 감동적인 국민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91년부터 청와대 앞에 땅바닥에 누워서 비를 맞으면서 얼음 거기에서 밤을 새면서 기도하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빨갱이와 조국 빨갱이 기생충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으셔서 대한민국 국민이 이겼습니다. 우리는 문재인을 이겼습니다. 2019년 위대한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이제 새해가 다가옵니다. 우리는 모두 태극기를 잡고 새로운 해에 완전한 승리를 이룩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28일에도 다시 이곳에서 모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28일에도 모이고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 이승만 광장에 모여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문재인이 내려올 때까지 계속해서 이곳에 모입니다. 그리고 문재인과 빨갱이들, 대한민국을 좀먹는 기생충들과 계속 싸울.
우리가 문재인을 끌어내고 태극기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 모입시다. 계속 싸웁시다. 우리는 위대한 승리를 향하여 계속 하나로 뭉칩시다. 대한민국 만세! 우리 국민들의 승리 만세! 자유통일 만세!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은이 요 소대가리 새끼를 작살을 내고 문재인까지 세트로 엮어서 정리할 수 있도록 이번에는 영어로 한번 가겠습니다. 우리 노태정 씨 갈까? 자, 제가 I love you 이러면 여러분들은 USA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I love you!
USA!
I love you!
USA!
I love you!
USA!
I love you!
USA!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태극기 집회 원조.